문제는 x 정의역이 a 이상 일 이하에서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주어졌을 때 a와 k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어. 자, 제한된 정의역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뭘까? 이 문제의 포인트는 유리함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가상의 일과 삼, 사분면의 그래프가 그려지면 감소함수고요. 이하고 사, 사분면에 그려지면 증가함수거든. 그러니까 이 문제의 포인트는 저 함수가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는 거야. 자, 증가함수라는 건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는 형태를 얘기하는 거고요. 만약에 증가함수라면 a였을 때 최소값이 일이어야 되고요. 일일 때 최대값이 삼이어야 되는 거야. 증가함수면. 근데 감소함수면 a일 때 최대값이 삼이 돼야 되고 일일 때 최소값이 일이 돼야 되거든. 그 차이점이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증가함수냐 감소함수냐가 제일 포인트가 될 거고요. 자, 증가 감소의 여부는 표준형으로 바꿨을 때 상수가 양수일 때와 음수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육이니까 k 플러스 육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나? 그쵸? 사, 아니구나. 마이너스 팔이니까 플러스 팔? 음. 그럼 결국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k 플러스 팔 더하기 사의 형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얘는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모르지요. 그래서 첫 번째 k가 k 플러스 팔이 영보다 큰, 즉 k가 마이너스 팔보다 크면 일하고 삼, 사분면에 그려지기 때문에 얘는 감소함수가 되는 거고요. 그쵸? X가 그럼 a일 때 최대값 y는 얼마가 돼야 돼? 삼이 돼야 되고 x가 일일 때 최소값 얼마? 일. 그러면 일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사 플러스 k 이렇게 되는 거 맞나? 그럼 사 플러스 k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결국 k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조건에 맞는 거네, 그치? K가 마이너스 팔보다 커야 되니까 아, k는 마이너스 오고요. K가 마이너스 오다 보니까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오일 때 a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이분의 사 에이 마이너스 오는 얼마가 돼야 돼? 삼. 삼 에이 마이너스 육.
그래서 그때 a의 값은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것도 한번 해보긴 해야 되겠지? 안 되는지. K가 마이너스 팔보다 작으면 음수기 때문에 얘는 증가함수가 된다라는 거야. 왜? 그래프상에서 여기와 여기에 그려지기 때문에 증가함수거든. 그치? 자, 그러면 증가함수기 때문에 증가함수니까 x가 a일 때는 최소값 일이 되어야 되고요. x가 일일 때는 최대값 삼이 돼야 되다 보니까 삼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사 플러스 k. 그러면 사 플러스 k는 마이너스 삼, k는 마이너스 칠이지, 그치? 근데 k는 마이너스 팔보다 작아야 되잖아. 근데 얘는 크잖아. 그러니까 이 값은 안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a 넣었을 때 사, a 넣었을 때 일이고 일 넣었을 때 삼이다. 이렇게 바로 해버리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합니까?